발로 이렇게 살짝 누르면 돼, 발로.
네.
네.
이쪽을 잡고 있는 분들은
서울시 교육청 앞입니다.
가운데 계신 분들은 손만 살짝 대시지 위로 당기지 마세요. 네, 손만 안 쳐지게 잡고만 계세요.
오늘 어, 서울시 교육청 정문 앞에서 어, 안승문 후보 어, 교육감 보궐선거에 출마 기자회견을 어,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위로 당기실 필요 없고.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자, 이제 다 준비되셨습니까? 오늘 저 오늘 참석해 주신 언론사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 드립니다. 조금 늦게 어, 시작이 됐습니다. 어, 지금부터 안승문 서울시 교육감 후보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다시 한번 할까요? 지금부터 안승문 교육감 후보님 어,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정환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이는 어른보다 더 새로운 사람입니다. 어린이를 어른보다 더 높게 대접하십시오. 깊이 새기면서 지금부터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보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서울시민에게 드리는 자기소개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날씨에 이 저의 출마를 응원하기 위해서 와주신 여러 기자님들, 그리고 함께해 주시는 여러, 어, 동지 또 선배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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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예, 오늘 저는 이 서울시 교육감에 출마하기 위해서 저의 꿈과 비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예, 저는 이 천구백팔십삼 년에 서울대 사범대학을 졸업하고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을 저는 우리나라 교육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교육을 만들 것인가, 우리 교육의 이런 문제 저런 문제를 어떻게 풀면 좋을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걱정하면서 단 하루도 교육 문제를 논의해서, 어, 빠뜨리고 살아온 적이 없을 만큼 교육 개혁 전문가로서, 교육운동가로서, 그리고 교사로서, 교육 행정가로서, 어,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이번에 안타깝게 조희연 교육감님의 그 낙마로 만들어진 이 기회가 제가 평생 갈고 닦아온 저의 기량과 저의 안목과 저의 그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라는 생각에 제가 부족함이 많습니다만은 이렇게 교육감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제 자세한 이력은 제가 기자회견문 세, 번, 세 번째 페이지에 에, 저의 이력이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공직에 출마할 사람이라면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드러내주는 이력서를 온 국민 앞에 공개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물론 여기에 쓰지 못한 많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교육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해왔는지, 또 갖가지 교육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저 혼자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운동을 벌이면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해왔는지를 보여드리는 이력서이기에 저는 국민들께, 우리 서울 시민들께 저의 이력을 공개하면서 제가 앞으로 교육감이 된다면 이 하나하나의 운동, 하나하나의 행동을 할 때 가졌던 그 꿈과 그 간절한 마음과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든지 좋은 교육 환경 속에서 키우고 싶다는 그런 절실한 마음을 담고 행동하고 활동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제가 이천이 년에 서울시 교육위원회 당선이 됐었는데요. 이천이 년부터 제가 바로 학교급식 전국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우리나라 아이들이 최소한 무상급식, 친환경급식, 그리고 이 직영급식, 그때는 이 급식업자들이 했기 때문에 직영급식이 가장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세 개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학교급식 전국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급식운동을 벌였고, 그 결과 이천십 년에 김상곤 교육감, 이천십일 년에 박원순 시장을, 시장을 거쳐서 이 학교급식, 무상급식이 실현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무상급식은 많은 사람들이 다른 데도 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북유럽과 몇몇 나라를 제외하고는 학교의 무상급식이 실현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저는 이런 무상급식을 실현했던, 실현시켰던 그런 운동의 중심에서 제가 선언문을 쓰고 제가 정책위원장으로서 함께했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에도 자랑하지 않았지만 저는 우리 교육 문제는 이렇게 교육감 혼자의 힘이 아니라 많은 국민과 함께, 많은 교육자들과 함께, 시민과 함께 해결해야만 해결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저의 부족한 저의 이력서를 에, 자기소개를 가름하고 제가 준비한 출마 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승문 교육감 후보 출마 선언문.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천삼백여 개 학교의 학생, 교사, 학부모 여러분, 유치원과 어린이집은 여기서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까지 합치면은 수천 개의 교육기관들이 교육감의 책임하에 있습니다. 오는 시월 십육일에 치러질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후보로 나선 안승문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의 모든 학교들을 배움과 성장의 기쁨이 넘치는 따뜻한 공동체로 만드는 데 기여하는 교육감이 되겠다는 각오로 여기 섰습니다.
불신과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학생과 교사, 학부모 등 모든 학교 구성원들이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교학 상당의 상장의 공동체가 되도록 촉진하는 교육감이 되, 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작년 칠월 서이초 교사의 안타까운 죽음과 교사들의 절규로 학교가 처한 절박한 현실이 만천하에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후속 조치는 미미할 뿐 문제의 근본을 치유하는 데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제 학교는 가장 교육적인 방식으로 갖가지 문제에 대한 합리적인 해결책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민주적 공동체로 거듭나야 합니다. 자, 자연스러운 소통과 토론을 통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에이아이 교과서 문제나 에이아이 딥페이크 사태는 교육자들은 물론 우리 사회가 가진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해결해야 할 화급한 문제입니다. 급격히 진화하는 에이아이에 대응해서 우리 아이들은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떻게 성장해야 하는지 진영을 가리지 말고 성찰하고 토론하며 함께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제가 교육감이 된다면 자라나는 세대들이 에이아이 시대를 주체적으로 살아갈 힘과 행복한 삶을 갖고 갈 지혜를 갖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시월 십육일 보궐선거는 이처럼 엄중한 현실 속에 중차대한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서울교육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교육감을 뽑는 선거입니다. 인지도 높은 명망가나 정치인에게 권력을 누릴 기회를 주는 선거가 아니라 서울의 모든 아이들의 몸과 마음의 건강한 성장을 지켜주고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교육감을 뽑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사십여 년을 교육개혁을 위해 고민하고 노력해온 저는 그와 같은 중차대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교사로, 교육전문 월간지 편집장으로, 서울시 교육위원으로, 서울시 교육자문관으로, 서울시청의 법원의 자문관, 교육감의 특보로 일했던 제 경력은 바로 그런 문제를 해결할 힘을 기르는 과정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과 우리 사회의 희망찬 미래를 준비하는 데 기여해야 할 교육이 진영 대결의 틈바구니에서 왜곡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육 문제에 대해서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삶과 성장에 대해서 오랫동안 고민하고 노력하지 않은 사람들이 명망성과 진영 논리를 내세워서 교육을 좌지우지하도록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 십일 육 교육감 선거는 반쪽 교육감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교육감을 세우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저는 서울시 교육감 후보로 나서면서 서울교육의 변화와 혁신을 위한 세 가지 약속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조희연 교육감이 지향해온 동존의 교육을 계승하여 공감의 교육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이건 바로 학교 공동체가 학생과 학부모, 교사가 함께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자율과 자치의 교육의 시대를 열겠다는 약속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학교가 천삼백 개 학교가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수천 개의 학교와 교육기관들이 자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육감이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혁신교육 정책이나 무슨 교육 정책이 한 가지 정책이 교육 문제를 풀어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동존의 교육을 계승하면서 공감의 교육으로 발전시키고 자율과 자치의 교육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둘째로, 진보와 보수 등 진영 논리에 의해서 갈등이 증폭되고 학생들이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진영을 가리지 않고 아이들과 미래 사회를 향한 진정성 있는 인사들과 함께 서울교육 발전을 위한 원탁회의를 구성하겠습니다. 셋째로, 교육 문제나 학교 문제는 교육계와 교육자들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교육 문제 해결에 힘을 보탤 교육자는 물론 각 분야의 전문가, 우리 사회의 원로, 여야, 정, 여야 또는 다양한 정치인들 또는 시민이 참여하는 가칭 교육 대전환 포럼을 구성해서 우리 대한민국 교육이, 서울교육이 어디로 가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토론하고 함께 논의해서 함께 미래를 열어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 서울특별시 교육감 선거 후보자 안승문 드림. 감사합니다.
안승문 서울시 교육감 후보님은 후보는 항상 귀를 열어놓겠습니다. 우리 교육이 어떻게 가야 될지 희망찬 교육에 대한 제안을 항상 귀를 열고 경청하겠습니다. 그 희망사항이 일파만파 전달될 수 있도록 경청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자율과 자치가 활짝 꽃필 수 있도록 그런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뜨거운 날 안승문 서울시 교육감 후보 출마선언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언론사 여러분, 그리고 모든 시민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비에스 서준석 기자입니다. 그 조희연 교육감 정책 계승하시겠다고 하셨는데 뭐 다양한 뭐 국토 인생으로 표현되는 그런 다양한 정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어떤 부분 주로 역점 사업으로 계승하고 싶으신지 하나랑 어, 진보 진영 안에서 이제 단일화 논의가 있는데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갖다 주세요.
예, 세부적인 정책 과제들을 하나하나 다 계승한다는 그런 뜻이라기보다는 저는 오히려 수많은 정책 과제들이 좀 사라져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과제들이 학교로 내려가서 교사들에게 온갖 짐을 지우고 있기 때문에 그 짐을 내려놓아야 된다는 점에서 저는 많은 정책들, 조희연 교육감만이 아니라 그동안에 해왔던 서울시, 서울시 교육청의 많은 정책들은 정리되고 좀 다듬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이 세세한 정책들은 새롭게 재조정되어야 한다는 걸 전제로 하되 저는 공존의 교육, 공존의 교육이 그냥 말로 공존하는 교육이 아니라 보수와 진보의 공존, 학생과 학부모, 교사의 공존, 또 마을과 학교의 공존. 지금 학교가 벽을 쌓고 있다면 문을 열고 마을이 학교를 쳐다보지 않았다면 마을이 학교를 쳐다보게 하고, 그래서 함께 우리 교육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한다는 것을 저는 공존의 교육이라고 말씀드리고, 공존의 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공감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제 조희연 교육감님 많이 잘 하셨는데 공감을 만들기 위한 노력은 조금 부족했지 않나 싶어서 제가 바로 포럼이랄지 원탁회의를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 공감이 되면 바로 합의를 이룰 수 있거든요. 공감을 전제로 하지 않은 공존은 있을 수 없다는 거죠. 네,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후보 단일화 문제에 관련돼서는 뭐 자세한 건 제가 말씀드리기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이 제가 교육운동을 사십 년 동안 해온 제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 교육감을 하겠다고 나와가지고 저하고 경쟁하자고 하고 있는 상태에 대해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네. 납득이 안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예, 제가 어, 나중에 어떤 후보와 단일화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단일화를 해야만 어떤 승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은 있지만 저는 진영의 틀 속에 저를 가두고 그리고 움직이고 싶지는 않습니다. 진영을 뛰어넘어서 서울 시민과 함께 여기 계시는 학부모 또는 어르신들 온 그 교육 가족들과 함께 예, 저는 교육 문제를 풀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할 것이고 거기에 걸맞는 이 선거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없으세요? 그러면 희망찬 서울시 교육행정을 위한 우리 안승문 서울시 교육감 후보의 기자회견을 우리 참석하신 분들 큰 박수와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언론사 여러분께 거듭 감사 말씀 드리며 크게 기사화 시켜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아, 화이팅, 우리 화이팅 혹시 한 번 더 찍어 주시겠습니까? 예. 다, 다 뒤쪽으로 다 가시죠. 참석하시.
조금 올려주세요. 허리로, 허리로, 허리.
네. 자, 우리 저 어, 오늘 이제 방송 출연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날려.
자, 이게 다른 발언, 발언은.